오늘 내란, 내란 음모 혐의가 적용됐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황당하다 한마디로. 이건 국정원의 날조 조작 사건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총기를 준비해야 된다거나 한 번 올라간다.
어, 기가 막혀. 네.
한 번 올라간다. 주요 시설 공격이나
사실이 아니다. 아, 그건 상상속의 소설. 국정원의 상상력에 나온 게 아닌가.
그 국정원에서 확보했다는 녹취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가 아닙니다. 그것도 사실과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근거로 사실이 아니라는.
아니, 뭐, 뭐 사살, 실탄 지시, 뭐 총기, 뭐 그런 말 나오는 거 언론 나오는 건데 그런 건 전혀 사실이 아니에요.
근데 그게
철저한 모략극이고 날조극입니다.
그럼 그날 어디서 뭐 하셨습니까?
예? 아니, 뭘 어제는 뭘 어디서 뭐해요?
이 혐의로는 내 압수수색 받지 않겠다고 하셨었는데 오늘 압수수색 받게 된 이유.
예? 예. 아니, 이거 적법한 절차 따라 정당하게 빨리 이 정리를 해야 국정원의 못된 버릇을 고치지 않겠나 생각해서 왔습니다.
어제 도피설이 있기도 했는데 어제는 어제는 뭐, 하, 뭐 하셨어요?
무슨 도피, 원사에 무슨 도피입니까? 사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니요, 왔어요.
어제 어디 계셨나요?
아, 서울에 있었어요. 가족. 예. 오후에 청와대에는 가실 건가요? 예. 아, 예. 아, 아니, 이제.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아, 밀지 마십시오, 앞에! 앞에 비켜줘요, 앞에!